2024 시즌 정규 시즌 우승을 확정한 KIA 타이거즈. 9월 19일 현재 잔여 시합은 7경기. 결코 쉽지 않은 여정이었지만 각종 지표 기록을 볼 때 올 시즌 팀의 슬로건답게 압도하는 시즌이었다. 4월 9일부터 줄곧 선두자리를 지키다 6월 초 잠시 2위로 내려앉았던 그런 순간도 있었죠. 그러나 6월 10일 선두 재탈한 이후로는 2위에게는 한없이 차가운 도시 호랑이의 면모를 보여주며 추격자들의 도전을 뿌리쳤다. 야구는 작게 보면 투수와 타자의 1대1 대결이지만 한 경기 더 나아가 144경기를 소화해야 되는 이 리그 시합으로 봤을 때는 사실 그 어떤 종목보다도 팀의 전체 전력이 중요한 팀 스포츠지요. 정규 시즌 우승을 했다라는 거, 이거 뭐 팀원 한 명 한 명 모두 정말 잘해줬다는 뜻이겠지만 그 중에서도 특히 이번 우승에 크게 기여했다 생각하는 5명 중에 타자 2명과 투수 3명을 선정해봤습니다. 오늘은 우선 그 타자 2명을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김도영! 힘차게 달려라! 기아의 승리를 위해서 워우워우워우 달려라! KIA 타이거즈의 마지막 1차 지명자 김도영의 재능이 프로 데뷔 3년차에 대폭발했습니다. 평년에 비해 다소 이른 시즌 시작과 작년에 이제 국제대회 출전 중에 입은 부상 때문에 스프링 캠프를 온전히 치르지 못했죠. 3월 OPS가 0.377에 머물며 지금은 감히 상상할 수 없지만 <laughs> 저거 눈앞에서 치워라. 가짜 재능이었다. 문동주 데려와라. 퓨처스부터 다시 시작해야 된다 등등. 팬들 사이에서도 좀 강경한 분들 온갖 험한 말이 나왔지만 4월 2일 이제 수원 KT전에서 3안타로 예열하더니 4월 5일 광주 삼성전에서 시즌 첫 홈런 기록, 이후 가파른 상승세를 그리며 기아 팬들을 행복사시키기 시작했어요. 4월 25일 고척 키움전에서 김선기 상대로 홈런, KBO 최초 월간 10-10. 요거에 성공했는데 사실 뭐 이 홈런이 이 기록이 김도영의 프로 데뷔 첫 시즌 두 자릿수 홈런이었죠. 근데 이건 김도영이라는 선수가 KBO 리그에 미칠 원자 폭탄급 임팩트의 한 예고편 정도였다. <laughs> 6월 23일 광주 한화전에서 작년까지 이제 메이저리그에서 뛰었던 레전드 투수 류현진의 체인지업을 통타해 시즌 20홈런을 달성하더니 7월 23일 광주 NC전에서는 KBO 통산 두 번째 내추럴 사이클 기록하면서 다시 화제의 중심이 됐고, 8월 15일 광복절 고척돔에서 5회 초 키움의 헤이스 상대로 시즌 30홈런을 때리며 기어코 30-30 클럽에 가입했습니다. 이로써 김도영은 20세 10개월 13일 KBO 리그 최연소 그리고 시즌 111경기 최소 경기 30-30 클럽 가입자가 됐죠. 9월 19일 현재 김도영은 이제 시즌 37개 홈런을 기록 중이고 7경기를 남겨둔 채 40-40에 도전 중인데요. 40-40은 2015 시즌 NC 다이노스의 에릭 테임즈만이 달성했으며 그 시즌 테임즈는 시즌 47개 홈런을 때렸습니다. 김도영은 현재 득점, 장타율, OPS를 리그 1위를 달리고 있으며 공격지표 대부분에서 상위 이름을 올리고 있어요. 가장 유력한 시즌 MVP 후보다. 네, 155km를 던지며 화제의 중심에 섰던 진흥고 투수 문동주를 거르고 기아가 1차 지명을 했지만 데뷔 첫해 이제 초반 리그 적응에 좀 어려움을 겪었고 2023년에는 이제 부상으로 또 많은 경기 결장했죠. 그러자 일부 팬들은 김도영의 재능에 의심의 눈초리를 보내기도 했습니다. 그러나 올해 이미 팀의 중심 선수로 도약해 승부의 흐름을 뒤바꾸는 게임 체인저로서의 역량을 증명했고 타이트한 상황에서도 주눅들지 않고 팬들의 기대에 부응하는 플레이로 미친 존재감을 마음껏 보이고 있어요. 기아 타이거즈는 뭐 최형우, 나성범, 김선빈 같은 스타 플레이어들이 즐비한 팀입니다. 그러나 김도영은 이들 사이에서도 뭔가 굉장히 특별한 선수다. 그리고 여전히 보여줄 것이 무궁무진하기에 더욱 기대하게 만드는 그런 매력이 있습니다. 슈퍼스타 김도영의 정점이 어딜까? 이게 정말 궁금한데요. 바라기에는 이번 한국 시리즈 무대에서도 김도영이 팬들의 바람을 200% 채워줬으면 좋겠습니다. 도영아, 니 땀시 살아야. <laughs> 자, 2017년 FA 100억 원의 시대를 열며 삼성 라이온즈로부터 이적한 최형우는 원조 이마태현으로서 그의 기아 타이거즈의 프랜차이즈 11번째 우승의 중심에 섰죠. 이 맛에 현질한다. 이마태현 이 말이 딱 들어맞을 만큼 정말 찰진 활약을 지켜보던 기아 팬들이 나지완, 안치홍, 김선빈 이런 선수들을 제외하면 변변한 야수 한 명 제대로 육성해본 적 없는 이놈의 축구석은 육성이고 나발이고 야수는 사서 쓰고 바꿔 쓰고 주워 써야 한다라는 그런 자주 섞인 농담을 좀 주고받았죠. 최형우는 진정한 돈값이 무엇인지 몇 시즌 보여줬는데 특히 안구질환에 시달렸던 2021년조차도 100경기 이상 출장했을 만큼 이적 후 정말 꾸준하게 경기에 나와 기아의 해결사임을 증명해줬죠. 지난 시즌 말에 이제 쇄골, 분쇄골절을 당했는데 금강물개급 육체를 가진 최형우의 야구 커리어에 아마 처음 입은 대형 부상이었던 것으로 압니다. 나이 40이 넘은 상황에서 골절상을 입었기 때문에 올해 최형우가 얼마나 잘해주겠느냐, 사실 저도 반신반의했거든요. 시즌 준비라면서 본인도 이제는 클린업이 아니라 하위 타선으로 내려가고 싶다, 이런 의사를 이제 미디어를 통해 밝힌 적도 있고, 실제로 2017 우승 당시에 지금 감독인 이범호가 안치홍 다음 타수는 6번 혹은 7번으로 출장해 하위 타선에서 큰 거 한 방을 노리는 활약으로 기아 우승에 일조했었는데 그런 역할을 이제 최형우에게도 기대했던 것이 사실이에요. 근데 막상 뚜껑 따니까 뭐예요? 나성범은 또 개막전에 다리가 안 좋아서 나자빠졌고, 도영이는 정신 못 차리고 해롱거리고, 아이 집구석 돌아가는 꼬라지가 이게 가관이거든. 그러니까 또 최형우가 <laughs> 클린업으로 나와서 3월 OPS 0.979 홈런 2방을 갈기면서 팀을 하드 캐리했죠. 이후에도 이제 5월과 6월 계속 OPS 0.9가 넘는 꾸준한 활약. 물론 전체적인 기록을 보면 확실한 완만한 하향 곡선을 그리고 있긴 해요. 우리 머릿속에 리그를 씹어먹던 최형우가 조금씩 희미해져가는 건 맞는데 여전히 놀라운 출루율, 그리고 숨길 수 없는 해결사 본능은 이번 시즌도 여전하고요. 결국 시즌 20개가 넘는 홈런, 그리고 OPS가 0.8 후반대를 기록하며 리그 최고 반열의 타자에 이름을 올릴 것 같습니다. 또한 지명타자 골든글러브 수상이 유력하다고 보거든요. 전반기에 KT 위즈의 강백호가 오랜만에 이름값에 맞는 활약을 하며 일찌감치 올해 골든글러브 경쟁은 이제 강백호로 끝난 게 아니냐 이런 분위기였는데, 강백호가 최근 9월에 반등하긴 했지만 후반기 성적이 OPS 0.656, 홈런 3개 정도로 극도로 부진하기 때문에 최형우의 지명타자 골든글러브 수상이 유력하다고 봅니다. 올해 최형우를 보면 진짜 이 삼국지 형주에서 유비에게 스카우트 당해서 정군산에서 위나라의 맹장 하후연의 목을 베며 한중 땅을 유비에게 바쳤던 황충이 생각나는데, 본인은 결코 일찍 은퇴할 생각이 없고 진짜 스스로 리그에서 경쟁력이 있다고 생각할 때까지 현역 연장 의지가 매우 강하거든요. 그러나 그건 어디까지나 선수 생각이고 사람의 육체라는 게 이제 언제 한계를 보여도 이상하지 않을 그런 나이가 됐습니다. 리빙 레전드 타자의 활약 과연 언제까지 이어질지, 그리고 이번 한국 시리즈 최형우의 활약은 또 어떤 모습일지 요거 한번 지켜봐야겠습니다. 일단 올해 정규시즌 우승에 빛나는 두 명 김도영과 최형우를 소개했고요. 다음 편에서는 투수 나머지 3명의 선수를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놀고 싶다 했습니다.